이번 영상에서는 노션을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방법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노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노션 어플을 설치해야 합니다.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들어가서 노션을 검색합니다. 처음 어플을 실행하는 경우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사용했던 계정을 입력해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컴퓨터에서 봤던 페이지가 그대로 뜹니다. 각각의 페이지를 누르면 입력했던 모든 내용을 휴대폰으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휴대폰으로 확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완료한 일을 체크하거나 내용을 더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마찬가지로 단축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살펴봤던 제목과 토크 명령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어플에서도 똑같이 명령어 사용이 됩니다. 어플에서도 컴퓨터에서 사용했던 명령어 모두 입력이 가능합니다. 내용 입력하고 싶은 부분을 터치하면 키보드 위로 기다란 창이 생깁니다. 이 부분에 플러스를 누르면 명령어 목록이 모두 뜹니다. 돌아가는 화살표는 전환을 의미하고 입력한 내용을 다른 명령어로 바꿀 때 사용됩니다. 텍스트 입력한 후 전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원하는 명령어로 바뀝니다. 노션 어플을 설치해두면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상황과 함께 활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일정 파악이 빨라집니다. 학교 행사를 적어두고 외부 강사 수업을 노션에 모두 적어두면 일정 파악이 빨라집니다. 선생님들끼리 회의나 연수 일정을 파악할 때도 교실에 있는 일정 적어둔 달력을 보러 가지 않아도 됩니다. 스마트폰을 켜서 노션 페이지를 열어보면 되니까요. 메모장 어플이나 캘린더 어플에 적어두어도 되지만 학교 일정만 모아져 있도록 하면 개인적인 내용과 분리가 가능하여 좋은 점이 있습니다. 둘째, 안내 문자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용되지 않지만 코로나 상황에서 안내 문자를 자주 보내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특히 접촉자 발생 시 안내 문자를 보내야 하기 때문에 안내받은 문구를 따로 저장해 두었습니다. 문자를 보내야 할 때 컴퓨터 메신저에서 찾거나 메신저 앱에 들어가 나에게로 보내기에서 언제 보내놨는지 찾다 보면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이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노션 페이지입니다.
스마트폰에서 노션의 접촉자 발생 시 안내 문자라는 페이지를 만들어두고 필요시 바로바로 내용을 수정해서 학부모님들께 문자를 보내면 됩니다. 현재는 이것과 동일한 내용의 문자를 보낼 일은 없어졌지만 학부모님께 문자로 안내드릴 때 자주 보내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주 보내는 문구를 페이지를 만들어두면 유용합니다. 준비물 챙겨오도록 하는 안내 메시지와 교외 체험학습, 결석계 관련 내용은 자주 문자로 안내함으로 페이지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션 어플로 컴퓨터로 입력했던 내용을 살펴보고 수정하는 방법과 노션 어플의 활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에서 언급한 내용 이외에도 선생님들께서 필요한 방법으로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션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템플릿과 활용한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